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에 셀트리온하고 에이치엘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런 말씀을 좀 해주시는데, 어, 확실한 흐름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시는데, 예, 확실한 흐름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냥 어, 어떤 위치를 이탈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걸 저는 그 기준을 틀리던 맞던, 맞던 어, 저는 이 제가 세, 어, 확실하게 좀 기준을 잡는 자리에 있어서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치가 벗어나면 안 좋은 거고, 예, 돌파가 나오면 네, 좋은 겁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말씀드려보면 지금 셀트리온도 그렇고요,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이제 미리 말씀드릴게요. 안 좋습니다, 지금. 예, 저는 예, 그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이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간단하게 보고 그 위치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이 라인 혹시 기억을 하십니까? 여기 이때 제가 말씀드린 내용 혹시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지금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다. 이 자리가, 그쵸? 이 자리가 매수를 많이 할 수 있는 자리. 그러니까 어 이제 전 저점에 대한 것과 전 어떻게 보면 가장 좀 매수했을 때의 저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리라는 거죠. 근데 그 이제 전에 흐름을 보면 위험한 자리예요. 이 자리가 한번 누르게 되면 일단 쿵 하고 내려가는, 예, 그런, 예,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 자, 이 위치에서 빠지고 나서 그 다음에 봐야 할 자리가 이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저항받은 위치가 이 자리다. 그러면 지금 흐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좋지 않은 거예요. 하락과 반등으로 봤을 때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되고, 지금 시간에 좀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좋은 위치와 좋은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그렇죠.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이런 안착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확실하게, 확실하게 돌파가 나와야 된다. 자, 짧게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 기업에 대해서도 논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쭉 홀딩하시면 됩니다. 예, 빠져도 홀딩, 빠질수록 매수. 이거는 뭐 개별적인 예, 판단이시지만 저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기업이고 뭐고 떠나서 주가의 흐름을 먼저 저는 읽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제대로 안착을 하지 못하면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안착을 한다 하더라도 돌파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아주 뭐 위, 위에 올라갈지 안 갈지도 모르지만 가장 짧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분석을 할 수 있는 것은 이십칠만 육천 원의 안착입니다. 네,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위치를 돌파를 못하면 당연히 삼십만 원, 사십만 원도 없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좋은 자리를 만들어 놔야지 상승을 할 수 있다. 기업이 아무리 좋아도 안 올라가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확실하게 올라와야 된다라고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좀 방어적이다, 어, 하락이 좀 적은 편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봐도 어, 시장에 비해서 좀 강한 모습은 분명히 예, 보입니다. 근데 시장에 비해서 강한 것은 이 단기적인 모습이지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시장이 상승할 때 그동안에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비해서 강하다라고 사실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으로만 보이는 거지 큰 상승으로 가기 위한 어떠한 뭐 시작되는 점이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자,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생명과학부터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생명과학의 모습을 보면, 자, 전 저점이 살짝 밀리기 시작을 하죠. 그쵸? 그러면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좋지 않아요. 이 밑에 지지를 해야 될 구간이 밑에 충분히 여러, 그러니까 이 밑에 보시면 여러 자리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많이 빠지고 나서 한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빠지고 나서, 어, 지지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선 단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당연히 예, 좋지 않다. 그러면 올라와야 돼요. 일단 올라오고, 자, 오일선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오일선으로 기준을 잡아서 말씀드려보면, 예, 오일선 일단 올라와야 돼요. 그쵸? 그리고 나서 오일선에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예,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네, 지금 좋은 모습은 아니다. 올라와야 된다. 자, 생명과학은 이렇게 보고요.
네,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지를 받는다라는 모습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좋습니다. 괜찮죠. 근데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았던 위치를 뚫고 가야 돼요. 이 자리를 뚫지 않은, 그러니까 아, 이 자리가 지지가 되니까 아, 좋다 라고 볼 수가 없다. 왜? 지지를 받는 이유가 뭐가 있죠? 그러니까 그 전의 모습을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지지를 받는다라는 지금 이 모습만 보면은 어, 긍정적으로 좋다라고 보여지지만, 자, 상승을 하지 못해서 밀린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것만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아, 지지를 받았다. 예, 이거는 당연히 좋은 거죠. 하지만 빠진 이유가 뭐죠? 저항이 생겼다는 거예요. 확실히 아, 여긴 저항이구나. 아, 확실히 여긴 저항이구나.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지가 먼저 필요해요. 하지만 지지를 받고 돌파가 나와야 된다 라고 저는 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이메일을 너무 정성스럽게 예, 주셨어요. 네, 그리고 제 영상을 하루도 빠짐없이 보시는 분이고, 예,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예, 있는 예, 분인데, 어, 이제 이메일에서 이제 말씀해 주신 내용이 이제 매수와 이제 매도에 대한, 그러니까 특히 매도에 대한, 어, 것을 좀 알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어, 이번에 이제 신풍제약에 있어서 에이치엘비랑 같은 전략을 가지고서는 이제 신풍제약, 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계좌를 바로 이제 삼십 퍼센트 계좌로 만드는 예, 그런 전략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그 이제 성공한 것에 있어서 쭉 그걸 보시고 아, 좀 에이치엘비에서도 그게 가능한 거 아닌가, 어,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이미 지난 내용이에요. 또 이 말씀을 드리면 상당히 또 시청하시는 분들이 안 좋아하실 텐데, 신풍제약이 빠지고 올라왔던 그 위치가 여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에이치엘비에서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아니잖아요. 매수, 매도 이거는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와서 지금 와서는 또 이게 가능하느냐라고 좀 말씀하신 것 같아요. 해주신 것 같은데 저는 아니에요. 지금은. 지금 상황에서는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릴 수 있는 흐름이 아니에요. 지금은. 예, 그래서 예, 냉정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이전에 다, 어, 이 자리에서 저는 이 자리에서 그것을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꾸준히 보-, 매일 보시고 항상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이제 제 영상을 이제 생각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 매수 매도를 정확하게 해주셨겠구나. 저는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어제 이메일을 제가 보고 나서 아, 못하셨구나 라고 좀 해서 좀 솔직히 좀, 예, 좀 아쉽습니다. 아쉽고, 어, 좀 불편해요, 마음이. 그러니까 꾸준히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그리고, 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신 분들이면, 아, 이렇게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분명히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 감사 인사도 제가 많이 받았다라는 것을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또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건 현재예요. 현재. 현재 위치에서는 매수라든지 매도는, 어, 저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지켜봐야 돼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지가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제 기준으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잖아요, 이 기준이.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 그러니까 저도 이제 확실성이 없는 거죠, 지금 위치에서는. 자, 그 내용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이 위치는 처음에 일 차적으로는 적용이 됐어요. 그리고 이 차적인, 그러니까 일 차 매수와 일 차 매도에 대한 것이 운으로, 예, 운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어떻게 일 차, 어, 좀 매수 매도 타이밍이 맞았어요. 그러면 이 위치를 빠지고 나서 다시 많이 빠지는 게 아니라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 다시 매도 자리를 제가 찾아볼 수 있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분명히 같은 위치인데 올렸다가 빼는 과정이에요. 올렸다가 빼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다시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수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매도, 이 자리에서 매도는 큰 의미가 지금 없죠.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 자리에서는 반등이 나오는 것을 좀 기대를 그냥 해보는 것이고요. 예, 꼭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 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흐름을 보시면, 그러니까 그 기준이 왜 그 기준이 매수와 매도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그 위치에서 한 번 정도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위치에서 한 번 적용이 됐잖아요. 두 번. 근데 이 위치에서 한 번과 두 번 이렇게 적용이 되긴 해요. 될 수는 있지만 한 번 이상에 대한 것은 확률이 좀 떨어진다라고 저는 그냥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아닐 수 있어요. 다른 분들은 아, 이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중요하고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그분들한테 이제 질문을 좀 해, 해보셔야 돼요. 이 자리가 왜 중요한가? 왜 매수 자리인가? 근데 제 실력으로는 그리고 제 기준으로는 지금은 매수는 아니다. 그냥 지켜봐야 되는 자리. 예, 반등이 나와서 좋은 흐름을 이어주느냐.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 매수가 아니고 어떻게, 예, 그 다음에 매도에 대한 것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제가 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올라가면 매수하시겠습니까? 라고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때 말씀드린 게 뭐였죠? 올라갈 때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예, 기회가 될 수 있지 않냐, 매도에 대한. 그쵸? 이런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러니까 매도에 대한, 아, 너무 짧은, 뭐 지금 이만큼이든 이만큼이든, 야, 이 정도 가지고 매도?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떤 기술적으로 정확하게 뭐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이렇게 좀 말씀드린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자리라는 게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사만 칠천 원 평균가예요. 그러면 최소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와야지 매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의미는 없어요. 지금 와서는. 그러니까 오히려 익절을 한다라고 하면 어, 부분으로 익절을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예, 매도를 할 수 있지만 손실 구간에서는 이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도를 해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어, 이 위에서 이제 저항대가 이제 있기 때문에 부분 매도를 해야 된다. 완전히 매도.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나요? 자, 여기가 정확한 매도이기 때문에, 음, 매도자리이기 때문에 모든 물량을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자, 그거 보세요. 제가 여기에서 모든 물량을 매도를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나요? 아니에요. 이때 말씀드린 것은 부분으로 매도를 들어가야 된다. 그건 무슨 얘기죠? 이 자리에서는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 저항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위치에 대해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부분으로 해야 된다. 제가 세력입니까? 이거를 어떻게, 예, 알 수는 없죠. 하지만 그 기준이라는 건 있다라는 거예요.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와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
근데 지금은 아무 자리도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어, 지켜봐야 하는, 예, 그런 자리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매수와 매도에 대한 것을 어, 이제 질문 주셨지만 저는 지금에서는 어떤, 예, 의미도 없다. 지금은 예, 매수도 아니고 매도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일단 지켜보시는 것이 네, 가장 중요하고, 그러면 밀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 만약에 이 라인이 깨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 당연히 밑에서 작업하는 것을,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 예, 이 밑에서 움직이는 것을 보고 대응을 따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깨지고 나서 만약에 하락한다라고 하면 하락 이후에 좀 흐름을, 예, 보면서 대응을 해볼 필요는, 예, 분명히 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이제 좋은 말씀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한데요. 지금 좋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냥 어, 그 제, 제가 보는 그 눈이 너무 좀 부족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나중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좀 빠지더라도 이게 어, 지금 어, 현재가로 본다라고 하면, 비교하면 육만 원, 십만 원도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큰 그림으로 봤을 때의 그런, 어, 네, 그런 눈은 제가 가지고 있진 못해요. 큰 그림으로 봤을 땐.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좀 짧게 짧게 그냥 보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지금 뭐 어떤, 어, 지금 내용, 이 큰 그림으로 그러, 좀 좋을 수 있으니까, 예, 여기서 매수해야 된다, 이거는 아니다. 예, 현재 위치는, 예, 매수 매도는 아니다라는 것을 반복해서 제가 한번, 예, 말씀을, 예, 드려봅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게 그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타이밍 자리가 아닌 부분에서, 어, 어떤 의견을 드린다라는 것은 상당히 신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간이 아주 좀 또 길어지는데, 자, 이렇게 있으면 매수하기 좋은 자리, 매도하기 좋은 자리가 있어요. 이걸 뛰어넘으면 엄청난 수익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일 차 매도, 뭐 이 차 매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매수도 이 자리를 벗어나면 계속 매수하는 게 아니라 깨지면은 손절을 쳐야 되는 자리가 있어요. 왜? 한참 밑에 매수 자리가 있어요. 그러면 이 에이치엘비를 봤을 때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때도 물론 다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예요. 그 밑에 깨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한꺼번에 깨졌기 때문에 대응하기 쉽지 않지만 매수를 해도 되지만 이 라인이 깨지게 되면 뭐 한다? 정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다음 자리를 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도 깨지게 되면, 그죠? 깨지게 되면 어떻게 다음 자리를 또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그냥 보시는 거지, 뭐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를 해야 되는, 이거는 저는 예, 제 생각에서는 말이 안 된다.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 매수에 대한 부분 일 차적인 자리를 예, 떠났고, 그쵸? 떠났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어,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일단 관망하는 것이 예, 좋다라는 거, 예, 솔직하게 그냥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